시간에 했던 것 중에 도형의 대칭 이동이 있는데요. 하나가 남았어요. 자, 요렇게 있는 걸 뭐라 그래?
음,
선대칭이지.
네, 아, 신기하네.
선대칭.
신기하네.
자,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게 있어. 그럼 여기도 아이씨, 괜히 이렇게 그랬네. 하트가 이렇게 있으면 이쪽도 이렇게 있는 게 선대칭이야. 뭐해?
아니, 얘가 하고 있어.
이제 전제 조건이 뭐야? 이거와 이게 같고 여기가 반드시 수직이 이거야.
네.
근데 점이 있어. 점. 점대칭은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야? 점대칭. 그러면 점대칭은 점을 대칭하는 거야. 이렇게.
네.
그럼 얘하고 이건 선대칭이라고 부르고 이건 점대칭이라고 불러. 그러면 이게 A점인데 A 다시점. 그럼 얘가 점대칭이니까 이거는 분명히 맞고 이것도 맞고 90도는 없어요. 90도는 없어요.
네.
그럼 특징적인 거. 얘는 무슨 점? 중점. 이거는 뭐라고? 수직.
직각.
근데 얘는 뭐만 있어?
엥? 직각? 그 직각.
직각만 존재해. 근데 여기는 뭐만 있어?
중점.
중심만, 중점만 있죠.
네.
그러면 요 점은 무슨 점? XY 헌점. 이 점은 무슨 점? A, A, B? I 그래. 이거는 세점이니까 이렇게 쓸게. 아이씨, 또 귀찮아? 이렇게. 돼. 헌 거, 새 거.
네. 네.
헌 거, 새 거.
헌거 세고.
그럼 얘가 이게 점이 A, B야. 이들의 관계식을 맺어줘. 이렇게 나와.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5.
2분의 x 더하기 대문자 x는 a고 2분의 y 더하기 대문자 y는 b지.
네.
근데 내가 요게 무슨 법?
대입법.
음함수 표현법이야. 이걸로 바꾸고 싶어. 새 걸로. 그럼 바꿔줘. 이거 뭐야? 헌 거야? 새 거야?
헌거.
헌 거. 새 거로 바꾸려면. 새 거는요. 불러. 불러라니까. 새 거는요.
2.
2a-x죠.
네.
당연히 새 거 와야 돼요.
네.
여기서 헌 거가 뭐야? 2a- large x. 여기서 여기다 곱하니까 헌 거 y는 2b- large y야. 이거야. 다시 헌 거. 이거 뭐야?
세고.
세식. 세식인데 함수니까 어떻게 표현해? 2의 마이너스 x, 2b 마이너스 y 이거야. 이게 책에 있는 거야. 자, 거기 봐. 12-5.
몇 쪽이에요?
어? 페이지 206쪽. 점 px, y를 점 AB에 대하여 대칭이 넣는 P-라고 하면 이거 저기 재혁아 prime이라고 읽으면 아직은 안 돼요. 고2 것 정도. 이거 다시라고 읽어요. 나도 다시라고 이게 일본식 발음이야. prime이 맞는데 다시라고 읽어요. 그냥 어쩔 수 없어요.
다시가 1번 거라고요?
예, 일본.
영어도요?
Prime.
아이, 그냥 그렇대. 뭐 내가 아니, 나도 잘 몰라. 그것까지는. 그래서 2a-x, 2b-y인데 2번에 더 중요해. 2번에 여기에다가 요거 뭐라고 써놔? 새거 이렇게 써놔. 좀 제발. 나중에 틀리지 말고. 왜냐면 그 2번에 이렇게 나와 있지. 이거와 이게 동시에 나와 있잖아. 그지? 이거 뭐야? 헌거. 요거 뭐라고? 새거.
아, 이거네. 야, 잘못, 이게요?
뭐 어떤 거?
아니, 이것도 맞아, 이것도. 이것도 맞죠?
요거는 새 거야 다. 요것도 새 거. 요거는 뭐야?
네.
헌거.
어?
요거 헌거.
네?
아니, 이게 한 거고 이게 다 새 거라고.
그래, 맞아. 내가 하고 싶은 말 그거였어.
어?
세,
이거. 맞아. 자, 그 다음에 선대칭 물어보는데요. 선대칭은 뭐? 선대칭. 복잡해 이거. 선대칭. 선대칭은 뭐하고 뭘 이용한다?
대칭.
써. 중점과 수직을 이용하여 계산. 거기다 써놔. 선대칭은 중점과, 여기 했잖아. 중점. 수직을 이용해서 계산. 수직이니까 잠깐만. 이것도 뭐야? 선이지. 이것도 선이지.
네.
수직이면 뭐라고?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야. 이거 둘 다 이용하는 거예요. 수직, 중점, 점이 나왔으니까 무슨 법?
대.
대입법. 이렇게 해서 답 찾으면 돼요.
소름 끼쳐.
아시겠죠? 자, 그럼 문제풀이 들어갑니다. 간단한 문제풀이부터 할게요.
아, 이거 괜찮네? 야, 안경 껴야지.
아, 저번 시간에 그 1436번 할 차례인데요.
안경 쓰고 나서 깨달았어.
맞죠?
네.
두 점, 4,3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6,9가 있는데 P에 대하여 요 점 가운데 요 점이 있고 요 점인데 P에 대하여 대칭이 돼요.
네.
그 P가 누구냐? 무슨 점?
중점.
그럼 풀러?
마이너스
마이너스.
중점이 뭐야?
1.
2 더하기 반팅이야.
예.
네.
4 빼기 6 마이너스 1 콤마 3 더하기 9에 12의 반 6. 정답. 아, 어렵죠? 안 어렵습니다. 물론 시험에 안 나와요.
예.
그냥 받아들이는 거야.
나왔으면 좋겠다.
자, 그럼 남들 다 맞죠?
나왔으면 좋겠어.
예, 싫은 사람만, 수학 싫은 사람만 틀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나와요? 100점, 빵점, 100점, 빵점 이렇게 나오겠죠. 자, 마이너스 2 콤마 마이너스 5 여기다 써줘. 이거를 점, 또 다른 점이 있대요. 1, 마이너스 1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키래요. 얘를 접어. 그럼 이렇게 되겠네? 요 점이 누구? 이렇게 물어본 거죠.
네.
어려운가요? 모르니까 뭐라고 써? AB. 주로 쓰는 게 AB야. 물론 XY도 괜찮고. 근데 이게 무슨 점?
중점.
중점. 블럭. 2분의 마이너스 2 더하기 가운데 있는 건 1이고 2분의 마이너스 5 더하기 b는 마이너스 1. A값 얼마야? 암산 되냐?
4.
4. 2, 2 넘어가면 플러스 2, 2 더하기 2는 A는 4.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2 넘어가면 B는 마이너스 2 더하기 5, 3.
3.
그럼 답 쓰면 되죠. 얼마? 4,4. 답 4,4. 네. 1438번이 이제 시험이에요.
야, 이거 잘
자, 어떻게 됐냐면 잘 모르니까 그냥 쓸게.
네.
요렇게 있는 건 무슨 표현법? 이거는 이렇게 쓰면 음함수 표현법.
음함수. 예.
점이 있어요. A, 우회점 여기 A, B가 여기 있대요. 위에. 근데 얘가 3, 여기다 할게. 3, 마이너스 7에 대하여 이거를 접었을 때, 야, 이거 환장하는 거야. 어떻게 접어? 그거부터 물어보자.
몇 번인데? 48번이죠.
1438번.
접었을 때가 있어요?
이 점을, 이 점에 대해 얘를 어떻게 접어? 요렇게 접어? 어떻게 접어, 이거? 이거 접는 것조차 못해요. 선을 점대칭하래. 어떻게 해야 돼? 대칭의 기본이 뭐야?
저거.
어렵지 않아. 요 점에 요렇게 되니까 여기 하나 찍고, 요 점을 찍을 때 요렇게 찍으면 요거와 요게 같고요.
네.
요렇게 요렇게 하니까 요렇게 되겠죠? 평행사변 그려주시고, 이게 점대칭 한 거예요. 예, 됐어요? 잘 이해 안 가는 것 같은데? 어? 또 딴짓 했지. 봐봐. 노란 게 있어.
네.
이 점에 대해 대칭이동하면 어떻게 접어? 이렇게 접어?
아니,
이렇게 접어? 어떻게 접어야 돼? 대칭이동 하려면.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고? 점 하나를 잡아서 얘를 일단 대칭이동 시켜. 요 점 하나를 잡아서 얘를 대칭이동 시켜. 또 얘를 대칭이동 시켜. 그럼 이게 이런 점들이 생겨 안 생겨? 그걸 연결하면 돼. 그냥은 못해. 점대칭이라는 게 이 점을 이 선을 점에 대해 이렇게 접어야 돼. 어떻게 접어?
그래서 하는 얘기야. 점을 찾아서 적으면 된다고. 그럼 저게 평행 사변형 꼬라지? 물론 마름모도 될 수 있겠죠. 평행 사변형 맞아요, 이게. 자, 그러면 요 노란 선 이거의 방정식이 또 누구야? 이거 찾아야지. 맞아?
네.
자, 이건 무슨 식? 우린 그렇게 구별했잖아. 이건 무슨 식? 헌식. 이거는 뭐라고? 노란 거는 셀식.
셋이.
새 거의 좌표는 P, Q래. 다 준 거야, 이제. 그 방정식이 누구냐라고 물어본 거야. 도형방정식. 도형방정식 나중에 뭐로 나와? XY로 나와야 돼. 그럼 아는 거 얘기해봐.
네.
뭐 알아? 3, 마이너스 7 아는 거고 AB 알고 이거 아는 거지. 얘는 헌 거고 얘는 새 거지.
네.
구별 가냐 안 가냐?
네.
다시 할게. 이거를 이 점에 대해 대칭 이동을 시켜. 대칭 이동 접는 거 만만치 않아. 점을 하나 선별할 거야 이렇게. 그 중에 이 새 거를 찾아야 돼. 새 거 어떻게 찾아 이거야. 자, 그러면 알려준 것부터 해볼게. 2분의 중점만 이용할 수 있어. 얘가 3이고요. 2분의 B 더하기 Q 중점. 혹시 재혁이 기억해? 중점 둘 더하기 반대 가운데 있는 거야. 점두개. 세 개 있는 건 뭐라고 불러? 세 개의 중심. 무게중심이죠. 자, 그러면 읽어. 이거 뭐야? 헌 거. 이거 뭐야? 새 거. 이거 뭐야? 헌 거. 이거 뭐야? 새 거. 그럼 헌 거는 어떻게 써? 6 빼기 P. 어렵지 않다. 헌 거 B는 얼마야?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Q. 됐어?
네.
근데 요거는 대입법이니까 요 자리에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지. 요게 뭘 뜻해? A.
네.
불러 6 마이너스 P. 불러 4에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Q 플러스 5는 0. 돼 안 돼? 이거 뭐야? 새 거. 다시 새 거.
세식이에요, 그럼 그게?
예, P, 다시 물어볼게. 이거 뭐예요? 헌 거, 새 거? 헌 거.
어,
새 거 PQ죠?
네.
아니에요? 그럼 이거 새 거 PQ죠?
네.
그럼 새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어디가 이해 안 가나요?
근데 그게 왜 이건지, 이거의 식.
어떤 거라는 거지? 이거를 이 점에 대칭 이동한 게 노란 거야?
네.
이것 위에 있는 점은 여기고 얘 대칭 이동 점이 PQ래. 그럼 이건 무슨 점? 새 점. 새 점의 관계식이 나온 거지.
네.
새 거지 이거.
네.
이해됐어요?
네.
안 돼요?
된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뜬 게 이렇게 이동한 거야. 이거 무슨 식? 새로 만들어지는 식, 새 거.
네.
새 거는 여기서 새 거 둘의 관계인데 요게 누구 거야? X자리. 그러면 이건 이렇게 써도 돼? 안 돼?
이건 누구 자리? Y 자리. 플러스 5 이퀄 0. 맞아 안 맞아?
이제 이걸 정리하면 세식이 나오는 거예요?
됐잖아요. 이게 새 거예요. 정리하면 끝난 거예요. 정리해드려요? 불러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y 18 빼기 56 플러스 5. 얘 현재 23이야. 얼마 나와? 33 남지?
네.
그럼 마이너스 33 돼?
네.
이렇게 하면 보기 싫어. 그럼 뭐라고 써? 새 거는 0. 이게 정답이죠. 질문. 얘를 얘로 간 거야. 이거 새 거 구하는 거야. 새식, 헌식, 헌거에 관련된 거. 너는 새 거에 관련된 거. 근데 그 식은 아직 모름. 그럼 둘의 관계는 너는 중심, 중점, 둘 더하기 반띵, 둘 더하기 반띵. 그게 3하고 마이너스 7이에요. 근데 다시 물어볼게요. 요거 뭐야? 헌 거. 요거 새 거. 이거 뭐? 헌 거. 요거 뭐? 새 거. 그래서 헌 거를 뭘로 바꿔치기 해야 돼 지금? 새 거로 바꿔치기 한 거야. 그 이게 무슨 식이다? 새 식이다. 근데 보통 우리가 함수 새 식을 나타낼 때 함수를 나타낼 때 뭐로 써? 소문자 x, 소문자 y를 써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네.
네.
은정이는 이걸 받아들이려고 노력해야 돼. 너 여기다 이유 달지 마. 외워야 되는데 왜 외워요? 그냥 외워야 돼요. 구구단 알고 외운 거 아니라는 거야.
아,
좀 이따 쉬는 시간이니까 집중 좀 해. 지금 할 게 좀 많아. 그래서 그 1번은 이게 답이야. 요거 쓰면 되고, 요게 1번. 2번의 답은 이거. 2번의 풀이는 여기서부터 진행하면 돼. 오케이?
네.
네.
네, 졸려? 너 은정이 졸립지? 요거 하고 쉬는 타임 줄게요. 1439번도 만만치 않아. 그래서 이거 어쩔 수 없어. 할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하는지 좀 봐. 헌 거 새 거라니까. 오늘 재혁이는 2차 함수에 꼭지점 했잖아. 그게 원래 여기서 나온 거라고. 근데 그때 당시에 해야 되고 또 어쩔 수 없이. 이건 얘기가 좀 다르다. 다시 읽어봐. 뭐예요 지금 이 문제? 위에 건 점대칭이었는데 지금은 뭐야? 이 점을 이것을 A를 저것으로 대칭 이동한 거야. 뭐야?
썸,
그러니까 뭐예요 이거? 아, 잘 들어봐. 이거를 이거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였어요. 이 문제는 얘가 다르다니까? 뭐요?
식이동.
아이고 식이동아. 아이고, 왜 갑자기 그래?
아니에요?
봐봐. 이게 직선이 하나 있다니까? 이거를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했다니까? 근데 이게 어떻게 해서 식이동이야?
아,
뭐냐고 이게. 아직 이해 못했어?
선대칭,
응? 돼, 안 돼 지금?
제,
봐봐. A점이 이거 있어. A점을 이 직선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이렇게 된 거지.
네.
뭐냐고 이거.
선대칭.
선대칭이야. 얘는 점대칭이고 쟤는 선대칭이라니까?
음, 네.
얘가 이렇게 있어. 3x 플러스 y 플러스 4 이퀄 0이 이 점 A가 마이너스 4,3이 여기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접을 해.
아,
얘기가 달라졌다니까. 얘는 아까는 이거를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접었을 때와는 점대칭, 그게 이거고, 얘는 어떻게 했어? 이거를 이거를 중심으로 뭐 했다는 얘기야? 선대칭 했다는 얘기지.
음,
이렇게 됐다는 뜻이야. 이거 너 누구야? 이게 목적지야. 그럼 뭐가 들어가 있어? 이거 처음 하는 거 아니잖아.
잠깐만.
너네 종이도 접어봤잖니. 아, 종이 비행기 접을 때 다 선대칭 쓰고 있잖아. 그래, 그럼 얘가 무슨 점?
세죠.
얘 모르니까 AB라고 놓고,
네.
네,
얘가 중점이고, 하필이면 선대칭은 반드시 뭐야?
치과,
음.
수직.
어,
그럼 조건이 몇 개야? 모르는 거 몇 개?
하나, 둘.
두 개죠.
<laughs> 네.
A하고 B 모르잖아요. 그러면 준 거 뭐 줬어요? 중점과 수직. 조건이 두 개 줬죠? 그럼 중점 불러요.
네.
2분의 A 더하기
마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4, 콤마 2분의 B 더하기 3. 됐죠?
네,
예.
이 점이 어딜 지나요? 요 선대칭을 지나죠?
네.
무슨 법?
대입법.
대입법 갖다 넣어요.
3.
어떻게? 재혁이 얘 가냐?
예, 가요.
가 안 가? 좋아. 이거 하나 나온 거요? 식 하나가 더 필요하다니까?
뭐가, 아, 더 필요하죠.
뭐 안 써? 뭐 안 썼어?
중점 썼고, 수직.
아니 중점은 썼다니까. 뭐 안 써?
저요. 수직이요.
수직. 수직이면 얘가 직선이지?
<laughs> 마이너스 1. 네.
기울기 얼마야? 아이고 재혁아 이거 기울기 얼마야?
3이요. 아,
마이너스 3x니까 마이너스 3이죠? 그러면 수직하면 기울기의 곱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럼 얘 기울기가 얼마 나왔다는 얘기야? 얘가 마이너스 3이니까 얘 기울기는 3분의 1 나왔다는 얘기지. 곱해서 마이너스 나와야 되니까. 자, 그럼 기울기 공식 풀러. 이거에서 이거 빼면 a 플러스 4분의 b 마이너스 3은 3분의 1. 식이 몇 개야?
두 개.
두 개. A, B 나와 안 나와? 나와. 이렇게 해서 푸는 거야.
나와요.
이게 시험 문제야, 근데. 요건 단독 문제야. 단독. 한 번 더.
한 번 더.
이 점을 이 선에 대해서 이렇게 접었어. 무슨 점? 대칭점이야. 그래서 얘가 무슨 점? 중점. 그리고 너가 수직이야. 수직하면 기울기의 곱이 얼마야? 두 직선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그럼 얘 기울기 얼마? 마이너스 3. 그럼 얘 기울기는 3분의 1이야. 그러면 기울기 공식에서 a 빼기 빼기 4, b 빼기 3, 그것은 3분의 1이죠. 나머지는 계산이에요. 자, 전체에다 뭐를 곱해요? 위에 거부터 정리할게요.
1을 곱하면 곱하면
예, 뭐를 곱해요? 2를 곱하면. 2를 곱하면 여긴 3a 마이너스 12. 그 다음에 여기 2를 곱하면 b 플러스 3. 2를 곱하면 플러스 8 이퀄 0. 정리해.
3의 플러스 2는
3a 플러스 b 11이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1 이퀄 0. 됐니?
오, 예.
한 번 더 점검. 3을 곱하면 3a 마이너스 12. 2는 없어져. 그럼 b 플러스 3 더하기 8. 됐어. 그 다음에 요거는 정리해줘야지. 얘는 대각선 하면 어떻게 돼? A 플러스 4는 3b 마이너스 9. A는 3b 마이너스 13. 뭐 하면 돼? 대입법 쓰면 되지.
네.
풀러. 대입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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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입법.
9b 9b 마이너스 39는
9b 마이너스 39 플러스 b 마이너스 1은 0. 10b는 40, b는 얼마야? 4.
마이너스
너무 빨라? 10b는 넘어가니까 40. 10b는 40, 10b는 40, b는 4.
어, 예.
A는 얼마야? A는 마이너스 1이죠.
A는 예.
됐어요?
네.
그럼 답은 뭐야? 마이너스 1,4죠. 나머지는 계산이야. 자, 그러면 잘못 해석하면 뭘로 가? 1차 방정식. 그거 아니잖아. 점 찾으라고 그랬어. 선대칭. 선대칭이야. 알겠지?
네.
네.
자, 그러면 1440번부터 밑에 있는 두 문제는 집에서 좀 해갖고 오시고, 두 문제 하고 좀 쉬었다 할게요.
네.
A, B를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5만큼. 그럼 뭘 이동시킨 거야?
점.
점이요, 점.
점이동은 그대로 써? 반대로 써?
그대로.
그대로. 그럼 풀러 어떻게 돼? A 플러스 3, B 마이너스 5. 그랬더니 너가 4,2가 되었어요. A 빼기 B는 얼마냐? 말로 해. A 값 얼마?
1.
1.
A 더하기 3, 2, 4, A 더하기 3, 2, 4, A 더하기 3, 2, 4, A 값 1, 마이너 B 빼기 5는 2, B 빼기 5는 2, B 빼기 5는 2, B는 7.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1. 되나요?
네.
네.
지금 이거 뭐 한 거예요? 평행이동을 했지만 이건 점이동을 한 거지.
네.
네.
그러면 잘 들어. 3,5가 1,b로 옮겨. 누가 과거고 누가 현재야?
어,
3,5가
얘가 현점, 얘가 세점. 그럼 여기가 3이고 여기가 5고 여기가 3이고 여기가 5였어.
네.
그럼 깔끔하게 다시 쓰자. 3 더하기 A, 3은 새거 1 더하기 B죠. A값 얼마니? 3 더하기 A가 1, 3 더하기 A가 1, A값 얼마?
음.
마이너스.
마이너스 2. B값 얼마? B값은 얼마? 3. 원하는 게 뭔데? AB의 곱이네. 은정아, 끊어주고 쉬어라. 아주.